쇼미남이 가져왔다. 피부 고민 해결을 위한 완벽한 조합. 와, 너도 피부가 쉽게 붉어지고 건조해. 나도 진짜 그랬거든. 그래서 내가 최근에 발견한 건데 원씽 인진쑥 추출물 토너 정말 대박이야. 이거 진짜 마법 같아. 인진쑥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피부가 자극받은 느낌이 싹 가라앉고 수분도 팡팡 채워줘. 매일 쓰다 보니까 피부가 편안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 그리고 사용자들 후기도 장난 아니야. 다들 피부 진정 효과 짱이고 촉촉함도 오래 유지된다고 하더라. 나처럼 피부 자극 때문에 힘들었다면 무조건 써봐야 해. 지금 바로 변화를 경험해보자. 갈락토미세스의 마법으로 피부 진정과 보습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있어. 요즘 피부가 민감하거나 건조해서 고민이라면 완전 강추야. 바로 원씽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 150ml 2개 세트인데 모든 피부 타입에 딱 맞는 제품이야. 장기간 사용할 수 있어서 경제적이고 얼굴을 부드럽고 촉촉하게 만들어준대. 사용자 후기를 보면 이 제품으로 피부가 하루 종일 촉촉하다고들 하더라고. 특히 여름에도 두 번만 발라도 충분하다고 해. 놀랍게도 당김없이 보습 효과가 뛰어나다니까 아주 만족스럽지 뭐야. 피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 기회에 꼭 사용해봐. 지금 구매해서 피부 고민 끝내자. 어성초의 힘 진짜 좋아. 너 피부가 민감하거나 건조해서 고민하고 있지? 나도 그랬는데 이거 하나면 진짜 해결돼. 원씽 어성초 토너 150ml. 정말 모든 피부 타입에 딱이거든. 나도 민감한 피부인데 이거 쓰고 나서 완전 촉촉해지고 편안해졌어. 남녀 구분 없이 누구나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 그리고 말해줄게. 사람들이 써보고 코블랙 헤드랑 이마 좁쌀이 사라져서 꿀피부 됐어. 이런 후기 남기더라고. 내 친구는 남편 여드름 흉터가 흐려지고 피부결까지 확 달라졌대. 너도 어성초 토너로 피부 고민 날려버리자. 이런 기회 놓치면 안 돼.